오늘은요, 단호박 수확하는 날이에요. 비 온다 그래서 새벽부터 서둘렀습니다.
아, 고맙고 정말 오늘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여기 있습니다. 네. 자, 화이팅! 아, 예, 감사합니다.
시누이에 조카, 이웃 다 총출동했습니다. 와, 이 집 단호박 색깔 좋고, 어이구 잘생겼어, 어휴. 단호박 농사 십사 년 차에 들어선 수다쟁이 남편 대진 씨. 수확의 기쁨을 제대로 즐기네요.
그래서 이렇게 발견했을 때 이 기쁨. 아, 이런 튼실한 것들. 이런 것들이에요, 이런 것들, 이런 것들. 진짜 크죠, 이거는 진짜.
어, 이거 몇 킬로나 나가요?
이 킬로그램 넘죠, 기본.
어, 이 킬로그램.
예, 예.
어이구, 얼마나 뿌듯하시오.
아유,
와, 이거 진짜 잘 익었다.
봄철 내내 땅만 보면서 고생했던 보람이 바로 이겁니다. 올해는요, 하늘도 도와줬어요.
생각보다 많이 달리고 수확량도 괜찮고 작년에는 진짜 구경도 못했으니까요. <laughs> 그지?
아, 어. 그냥 비 오는 거 그냥 부침개 구워 먹으면서 그냥 구경만.
비 오는 것만 구경했지? 응, 맞아.
작대기로 하니까 그냥 좋지. 스트레스도 좀 풀고. 어? 어? 매운테 스트레스 풀면 되잖아. 그거 막 작대기로. 어? <laughs> 어? 얼마나 좋아.
시누이는요, 올케가 고맙대요.
성격이 털털하고 이렇게 까다롭지도 않고 소탈하고 그게 그게 마음에 있더라고요.
두 딸은요, 스스로 아주 잘 놀아요.
가위가위보. 가위가위보. 이제 너가 진 거야. 아, 진짜. 호박 자랄 때 힘 엄청 써야 해요. 호박은 무거워요. 무거워서 그냥 건져요.
농사 힘든 줄 아는 착한 딸들이죠. 이제 호박 담으러 거침없이 달려오는 대진 씨. 와, 젊은 농부라 그런지 시원시원하고 박력 있네. 마지막 한 알까지 야무지게 담아내면서 수확의 속도를 냅니다. 아이고, 마무리할 때가 가까워지니까 하늘에서 올게 와요. 그나마 수확 끝날 때 비가 내려서 다행이에요. 수고했습니다.
그날 저녁 모두 아유미 씨 집에 다 모였잖아요. 누나, 손자, 며느리 다 모이니까 명절 기분 나네.
옳지! 잘한다! 하이파이브. 자, 유진이 하이파이브. 예! 하이파이브. 예!
일한 거에 대한 어떤 즐거움, 또 결과물, 또 이 온 가족들이 다 같이 어, 함께 해준 그런 시간들이 감사하고 소중하죠, 뭐.
엄마 왜 있는데 안 찍어줘?
<laughs>
아빠 뭐해?
우리 추석의 참 기쁨이 이런 거겠죠. 참 뿌듯하고 푸짐하네요.
하고.
짜잔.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
자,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. 아, 감사해요. <laughs> 아, 너무나 고맙습니다, 진짜. 아.
특히요, 아유미 씨네 단호박이 풍년이라서 다들 기분이 좋아요.
동생이 또 농사 잘 지어가고 수확을 또 이제 했기 때문에 또 기분 좋고 그러래요.
아니 이거 유리가 콜라 먹을까봐 하는데요.
또 형제들끼리 이렇게 모이니까 또 좋고.
누나, 아, 진짜 고생 많았어. 아, 누나는 에이스야, 에이스. 아, <laughs> 아, 고맙습니다.
예.
예.
동생도 고생했어.
예.
예.
아.
아이고, 주고받는 덕담도 풍년. 그날 오후 아유미 씨가요, 양손 가득 단호박을 챙겨서 길을 나섭니다.
여기 우리 집 바로 옆에 카페가 생겨가지고 거기 그 일하시는 사장님한테 한번 얘기하고 콜라보레이션 상품으로 한번 부탁해 보려고요. 어? 사장님! 안녕하세요. 어제 말씀드렸던 그 단호박 갖고 와가지고, 네.
아, 네, 되게 수정이에요. 혹시 디저트는 어떤 디저트가 좋으세요?
빵 종류나 이런 것들이 괜찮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. 컵, 컵케이크?
네, 따라하기도 쉬우니까.
음.
음, 그러면은 단호박으로 할 수 있는 게 좀 많아서.
아, 진짜요? 어.
네.
요즘 몸에 좋은 디저트가 트렌드잖아요. 단호박 디저트로 상부상조하는 아이디어가 참 좋네요.
아, 고맙습니다. 그러니까 외국에 이렇게 와서 이렇게 산다는 게 뭔가 이렇게 하나라도 발전해가야 되나? 막 이런 생각이 좀 항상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비어 있는 시간에는 한국어 하나라도 공부를 하려고 한국 드라마를 많이 보거나. <laughs>
결혼하고 많은 변화와 노력으로 쉼없이 달려온 아유미 씨. 이제 숨고르기를 해봅니다.
며칠 후
오, 됐다, 됐다, 됐다.
단호박 디저트 출시 소식에 홍보대장이 출동을 했습니다.
좋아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디제이 팜의 아유미입니다. 사장님의 도움을 받아서 단호박 타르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
맛과 건강 둘 다 잡은 레시피예요.
네, 단호박 주신 게 굉장히 달아가지고 훨씬 적게 넣었어요, 설탕을.
네. 오. 와, 노릇노릇 예쁘게 잘 구워졌네요. 이거를 식히고 나서 요 단호박을 올려보겠습니다. 또 깊은 소스.
와, 단호박 타르트 반응 좋겠다.
자, 한번 잘라볼게요. 가운데. 음! 맛있어요. 치즈 향이 나가지고 진짜 맛있네. 그러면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
아유미 씨는요, 농사 기술을 하나 더 배우는 중이에요.
저 회전이 일, 사로 놓는 거하고 이로 사면은 좀 더 저단이기 때문에 좀 더 알피엠이 빨라져.
음. 아.
그래서 이게 참.
뭐든지 빨리 배우는 팔방미인이라 그런지 재밌대요.
제가 할 수 있는 일이 하나라도 더 많아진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즐겁게 도전하면서도 가족과 이웃을 따뜻하게 챙기는 아유미 씨, 제가 응원할게요.